안녕하세요. 출근길 랭킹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일일 지난 주말 분야별 톱 랭킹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정치 톱뉴스, 이재명 구십 퍼센트 득표로 어대명 사실상 확정. 이재명이 영남권 경선에서 구십 점 팔이 퍼센트 득표하며 또 압승했습니다. 충청권 경선에 이어 누적 득표율도 팔십구 점 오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경북의 큰아들이라며 지역 기반까지 확보했습니다. 김경수, 김동연 후보는 각각 오 퍼센트대 지지율로 밀렸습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 확정까지 사실상 시간 문제라는 평가입니다. 스포츠 톱뉴스, 이십사 년 만의 기록. 한화 선발 칠 연승 미쳤다. 한화 이글스가 엔씨 상대로 칠 연승을 달성했습니다. 노시환은 세 경기 연속 홈런 포함 시즌 팔 홈런으로 공동 선두입니다. 팔천칠백칠십이 일 만에 선발 칠 연승 기록도 갱신했습니다. 신구장 첫 수입 승리까지 거머쥐며 상승세를 이어갑니다. 한화 팬들, 지금이 진짜 꿈인가요? 글로벌 톱뉴스, 트럼프, 관세 유예는 자산 방어용. 트럼프의 자산 육십 퍼센트가 채권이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국채 폭락 이후 관세 유예 발표는 이해충돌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실제 유예 발표 직후 채권 시장은 즉각 반등했습니다. 트럼프는 채권 시장이 아름답다고 표현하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비판은 커지지만 법적 증거는 부족해 의혹은 의혹으로 남았습니다. 경제 톱뉴스, 지하철 기본요금 천오백오십 원, 왕복 삼천 원 넘는다. 수도권 지하철 기본요금이 천사백 원에서 천오백오십 원으로 인상됩니다. 가장 빠르면 유월 말 인상될 가능성이 큽니다. 서울교통공사의 적자는 십팔 조, 하루 이자만 삼억 원입니다. 무임승차 손실만 연 사천억 원에 달합니다. 요금 인상 없이는 유지 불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사회 톱뉴스, 전광훈 혁명으로 윤복귀, 대선 출마 선언까지. 전광훈 목사가 윤석열 전 대통령 복귀를 위해 혁명을 언급했습니다. 헌법이고 뭐고 필요 없다며 오일육 방식으로 밀어붙이겠다고 밝혔습니다. 스스로 대선 출마 선언도 했으며 이미 당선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삼조 원 헌금 모금까지 언급해 논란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정치권과 종교계 강경 대응에 나설 조짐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일일 분야별 톱 랭킹 뉴스를 마칩니다. 구독하시면 분야별 핫 이슈를 매일 아침 출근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